안녕하세요. ODA 여행 2탄으로 다시 돌아온 부산국제교류재단 개발팀 인턴즈 수미칩 저번에 오다가봐라 1탄 재밌게 보셨나요?
신이라고 합니다. 근데 부산항, 국제시장, 공동어시장 말고도 부산에 ODA와 관련된 곳이 더 있나요?
네, 그럼요. 과연 부산이 ODA와 관련된 장소가 어디 있는지 저랑 한번 가보실까요? 오다! 가봐라! 오늘 저희가 가볼 곳들인데요. 과연 이곳들이 부산 ODA와 어떤 관련이 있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우리나라 초기에 설립된 국립대 중 하나인 해양대학교로 가볼까요?
아, 근데 혹시 한국해양대학교가 우리나라 그 초기에 설립된 4년제 대학교인 거 알아요?
아니요, 처음 알았어요. 네, 해양대학교 그렇게 오래됐어요?
진짜 엄청 오래됐대요.
와.
가볼까요?
네, 고고! 해양대는 원래 일본이 운영하던 진해고등해운양성소였어요. 당시 전쟁 때문에 학교가 인천, 군산 여기저기로 많이 옮겨 다녔었거든요. 그러다가 마지막으로 부산까지 내려왔을 때 그때 당시 금액으로 정부 재정 11억 5천만 원, 운크라 자금 35만 달러를 지원받아서 학교를 신축했대요. 그것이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해양대학교랍니다. 와, 해양대에 이런 역사가 있는 줄 몰랐죠?
해양대답게 해양 분야에서 많은 발자취를 남기고 있군요. 아, 근데 수미칩, 한국이 조선업 세계 1위라는 소식 들으셨나요?
정말요? 이것도 해양대와 관련이 있나요?
일제강점기 당시 일제가 독점하고 있던 조선업을 살리기 위해 광복 후 서울대, 한국해양대, 부경대에 조선공학과를 설립하게 되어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한 이후 전쟁에 필요한 군수물자 수송으로 조선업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조선산업 성장의 배경이 마련되었습니다. 해양대는 이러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힘썼고 그 결과 한국은 세계적인 조선업 강국으로 성장할 수 있었답니다.
아, 그럼 인재개발에 힘쓴 덕분에 부산이 조선업 강국이 되었군요?
네, 그렇죠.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죠?
근데 여기서 잠깐 SDGs 달성에 바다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SDGs 14번 아닌가요?
네, 맞아요. 해양대 근처에 바다와 관련된 박물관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어? 근데 해양이 SDGs와 어떤 관련이 있나요?
현재 해양은 다양한 문제로 고통받고 있는 거 아시죠? 해양 쓰레기 투기, 불법 어업과 같은 문제로 해양이 점점 오염되고 있어요.
근데 바다는 지표면의 70%를 차지하고 있지 않나요?
네, 그리고 해양에는 우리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석유나 가스와 같은 풍부한 에너지의 원천이에요.
아, 그럼 해양이 정말 우리 삶에서 중요하네요.
그렇죠. 근데 이런 문제는 단일 국가의 노력으로는 해결하는 것이 어려워 국제적 협력이 필요해요.
아, 그게 바로 해양 ODA가 필요한 이유군요.
이렇게 해양 보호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 해양박물관에서는 다양한 학술대회가 열리고 있답니다.
또 해양박물관에 오면 평소에는 쉽게 볼 수 없는 해양 생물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수산업의 변천과 해운 항만업, 조선업 등 다양한 전시를 볼 수 있습니다.
아, 배고픈데 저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영도에 유명한 조개구이 집이 있다고 하는데 가볼까요?
어? 근데 조개 같은 해산물도 SDGs와 관련이 있는 거 알아요?
정말요?
해양 자원을 통해 우리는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해양에는 우리가 발견하지 못한 해양 생물들이 많은 거 아시죠? 소나 돼지, 닭, 오리 같은 가축을 키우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양의 지구촌 식량이 소모돼요. 이로 인해 점점 사막화가 진행되고 가축들의 배설물들은 온실가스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하지만 온실가스 억제에 실패하면 해양생물의 90%가 죽는다고 해요. 해양자원을 계속해서 보존한다면 우리 지구촌에서 발생하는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아, 수미칩, 마지막 코스는 어디예요?
아, 마지막 코스는 과거에 피난민들이 모여 살던 흰여울 문화마을로 가볼까요? 이렇게 내려오면 이쁜 가게들과 멋진 바다 풍경을 볼 수 있답니다.
어? 근데 과거에 피난민들이 모여 살았다는 건 무슨 이야기예요?
아, 예전에 영도는 많은 피난민들이 몰려왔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런 판잣집에서 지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국민들의 안전한 주거 공간 형성을 위해 웅크라의 지원을 받아 흙벽돌 집을 지었다고 해요. 아, 당시 사용한 흙벽돌 제작기구는 아프리카가 우리나라에 80대를 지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지원을 받은 영도는 판잣집이 아닌 안전한 흙벽돌 집에서 지낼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런 역사적 배경을 지닌 영도가 지금은 많은 카페와 관광지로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부산의 대표 관광지 중 하나가 되었군요.
저와 신이도 이쁜 카페와 소품샵을 방문했답니다.
와, 영도부터 해양의 지속 가능성까지 이렇게나 생각지도 못한 부분도 ODA와 연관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점점 ODA 매력에 빠져드는 것 같지 않나요?
다음 오다 가봐라 여행은 제가 준비할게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부산에 오다!
가봐라! 안녕!